핫한 아이템을 추천해주는 남자 핫템입니다. 오늘은 인덕션 제품들을 가격대별로 총 세 가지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영상 설명란에 가격과 제품들의 링크까지 남겨놓을 테니 관심 있는 제품들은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제품입니다. 테팔 에브리데이 슬림 인덕션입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육만 삼천삼백사십 원으로 삼십 퍼센트 더 슬림해져서 가족들과 식사하거나 손님 맞이용 요리를 할 때 식탁에 올려놓고 사용하기 좋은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최대 이천백 와트의 강한 화력으로 단시간에 빠른 조리가 가능하고 칠 단계 화력 및 온도 조절로 레시피에 따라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어 완벽한 요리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과열 방지 온도 센서가 있어 상판의 온도를 감지해서 과열 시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하여 화재를 방지해주고, 상판이 뜨거울 때는 엘시디 화면에 H 표시가 떠서 알람을 주고 냉각팬이 작동되어 상판 열로 인한 화상 위험을 줄여줍니다. 두 번째 제품입니다. SK매직 이지쿡 이구 인덕션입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이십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모든 연령대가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속형 전기 레인지인데요. 이 제품은 터치 방식이 아닌 다이얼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고, 독일 쇼트사의 세라믹 글라스 상판은 육백오십 도 이상의 고온을 견디는 강력한 내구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레인지 작동 시에는 전면 엘이디 램프로 동작 상태를 알려주고 가스레인지와 동일한 와이드형으로 주방 내 배치와 사용이 편리한 제품입니다. 거기다 자유로운 용기 호환성으로 스테인리스부터 뚝배기, 양은 냄비, 유리 등 다양한 용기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제품입니다. 쿠쿠 삼 구 하이브리드 전기레인지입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사십사만 삼천칠백팔십 원으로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의 장점을 합쳐서 만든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인덕션 부스터 기능으로 단시간에 화력을 높여서 짧은 시간 동안 더욱 강력한 화력으로 상황에 맞는 조리가 가능하고, 고온뿐만이 아니라 저온에서도 섬세한 불 조절로 물 없이도 데치는 무수분 요리까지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다른 제품들에는 없는 쿠쿠 냥이 안전모드가 있어서 반려동물로 인한 화재 사고나 다칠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, 십육 중 안전장치로 깜빡할 수 있는 위험까지 체크해줘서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여기까지 총 세 가지 제품들을 알아봤는데요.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현명한 소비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다음에도 핫한 아이템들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